안녕하세요, inhee예요. 오늘은 제가 한번 슬라임 지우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잠깐만요. 제가 아까 전에 써가지고 조금 그래요. 제가 만든 건 이거랑
엄마 보인 거 아니야?
그래요. 이건 좀비 지우개고, 이건 귀여운 좀비랑 그리고 이거랑
지저분한데.
이거 있습니다. 이거는 엄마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려고 만든 거고요. 이거 좀비 지우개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굳으면 지우개가 된대요.
응?
만들다 말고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셨고요.
엄마 안 보이지?
응?
엄마 안 보이지?
이 방을 차지할 게임은 의자 쌓기입니다.
응.
의자 쌓기고요. 양 팀이 번갈아 가면서 의자를 쌓아주시면 되고, 예, 의자를 쓰러뜨리는 팀이 지게 되는 겁니다.
똥 좋아하는
단 한 손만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귀엽죠? 이거 보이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인이 얼굴로 보여?
저희 전자선생님도 이렇게 꼭 두시는 분들 계시고 바둑도 좀 어렵게 봤는데.
저 이거 그냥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뽀개볼게.
아, 안 돼, 아깝다.
안 돼.
그냥 그대로 붙여.
알았어, 이대로 붙여. 이거 뽀개야 되겠어.
응? 어, 귀여운데.
아, 못 뽀개라는 거야. 이거?
그거 더 귀여운데.
이거 뽀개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이거 보실까?
어, 그건 괜찮아.
<laughs> 엄마가 한 거잖아.
괜찮아. 괜찮아.
싫어. 엄마 여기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귀여워?
엄마? 저거.
이거?
응.
저희 엄마는 이게 제일 귀엽대요. 언니도인데.
얘도?
자, 이거 섞으면 무슨 색깔이 나올지? 뭔데?
응?
이게.
초록색이 나오네요. 다시피.
이걸 써줄 것 같다.
연두색 나왔죠.
형 이거 나 성공하면 안아줘.
inhee가 동영상 조금 삭제하니까 이제 시간 제한 없다.
응? 맞아.
그치?
응.
나도 봤지?
한번 더 해봐.
나도 봤지?
응.
이제 멘탈이야 형. 이제 멘탈이야. 이제부터는 멘탈이야. 멘탈.
아빠 이거만 보고 이제 보고 싶어 보이다. 어?
너 이거 다 들리는 게 아니잖아.
<laughs>
또 쏠렸는데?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쏠 너무.
자기가 할 땐 시끄럽대.
오.
이러면 초록 색깔이 되겠지? 아, 된다, 된다, 된다.
아, 이건 진짜 위험하다 근데.
제발 똑같은 색이어라. 제가 검정색에 연두색이랑 섞었거든요. 근데 얘랑 꼭 똑같은 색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부터 포기지. 근데 그 다음이 난데?
초록색이 검은색을 먹네요.
영하 15도?
우와.
다시
우리 저거 사자.
이만큼.
샤워 그 게임.
이거를? 지난주에.
그거 있었는데.
근데 아들은 여기가 위기인데. 포텐셜, 포텐셜. 좀 서서 할래?
딜룰룰룰 스키피키 툴 마미스테 이거 보세요.
오.
손으로 조정한다. 손으로 조정한다.
응?
엄마,
응.
이거 아기 좀 뭐야?
아기 좀비야? 봐봐봐. 아, 귀여워. 아기 좀비인데도 아기라.
이렇게 이분처럼 이렇게 아기 이렇게 하는 거 있지, 그거야.
응. 귀여워.
이렇게 지울 수 있어.
응, 다 붙여야 되지.
이거 냉장고에 해야 돼?
응?
냉장고.
응?
냉장고에 붙여야 돼?
아니, 아니, 그냥 실온에다가.
이거 붙여야 된대요.
이거 놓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차이 뭐야?
자, 봐요. 자, 봐봐요. 이렇게. 웅예아기, 웅예 좀비, 이렇게 수건으로 감싸고 있는 거 웅예 좀비. 얘는 귀여워, 그냥 귀여운 그 뭐냐 그거 로키 있잖아요. 걔랑 좀 닮은 것 같아요. 아봐요, 아봐요. 이건 구름, 이건 토끼, 이건 개구리, 이건 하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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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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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버그가 걸려요. 이건 이렇게 머리로 아니.
아, 무슨 소리야. 본인 실수 5개밖에 안 하는 거 너무 본인을 높게 생각하는 거지. 40개. 응, 40개. 그만큼 본인의 실수가
<laughs> 이렇게 이 지우개처럼 굳혀야 된대요.
40. 40. 40. 좀 못해. 38. 안 돼, 안 돼. 42. 42.
여기에다가 이걸 섞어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섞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엄마. 아, 이렇게 하면 돼.
색깔별로 일단 분리를 토로토로 하자. 토로토로 토니토로.
자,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
어, 저거 어디야?
경주 아니야?
그래?
지금 전시장과 연회장에서 운명 교환권을 찾아오세요. 딱 한 장입니다.
아니었잖아. 그때 거기 했잖아, 오빠. 청원, 저 청남대. 너 경주인데? 태권도네? 아니네.
응, 청남대 맞네.
그치?
우리 저기 가본 적 있어?
아니? 그럼 가볼까 했냐?
응.
그네. 청남대 맞아. 와, 진짜 잘 해놨네.
내가 굳으면 여기로 지울 수 있어.
응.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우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아니, 다시. 귀여운 거 보여줄까? 봐봐. 봐봐, 엄마.
귀여워. 애기가 대기.
아이. 자, 이것도.
네.
로키도.
똥냄새 나.
또 만들고 싶은데 거의 없어.
아, 똥 냄새 난다고 그러고 재밌다. 이거네.
잠시만요. 제가 드디어 하얀색을 찾았습니다. 하얀색. 하얀색 저기 안마의자 밑에 있었어. 자. 엄마, 이거 어디서 샀지?
찾았어. 공구 저기 월드 오피스.
월드 오피스에서 팔아요. 청주 월드 오피스 맞지? 거기가 몇 동? 아니, 몇 동은 없지, 참. 몇 동은 없지?
있어?
몇 동 없지? 몇 동 앞이야 아니면 뭐지? 청주 개신도 롯데리아 옆에.
청주 개신동 롯데리아 옆에 월드 오피스 있어요. 청주에 사는 분들은 많이 가보실 거예요. 이거 눈이 삐뚤어졌다. 얘도 뒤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길로 지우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여보요? 이거는 청주 계신 캥거루 방, 청주 계신 인동 캥거루 방방에서 만들었고,
나이 쟤도 조금 50다다니까 지금.
나보다 어리다고?
이거는 저기 집 안마의자 앉아서 만들었고,
분명히
150 넘는데?
이거는 아까 전에 촬영 전에 여기에서 앉아서 만든 거예요. 엄마 여기에서 어떤 게 제일 잘 만들었어? 이니니 이거 엄마는? 봐봐.
50번째 걸렸어.
엄마 어떤 게 제일 잘 만들었어? 이니니 이거.
엄마도 그거.
아빠는?
응?
어떤 게 제일 잘 만들었어?
이거.
이거?
핑크 토끼.
응.
응. 그리고 가운데 아기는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 좀비아기인데? 귀엽다고?
네.
제가 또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로또 당첨됐어요.
들어. 동영상이야. 어른들 하는 거야, 저거.
다시 찍어.
아니, 됐어요. 그 엄마가 갖고 왔잖아.
어?
그 어른들이 하는 거예요. 하면 돼.
<laughs>
건조를 좀
<clears throat>
확실히 생겼잖아.
근데 지금 졌잖아.
따따따따. 잠깐만요. 딱딱딱딱딱딱딱딱. 아, 붙었어. 또 쉬어. 미용, 마우, 미, 미용, 마우, 랄랄랄랄라.
영리하고 있대.
미용, 마우, 미용, 마우, 랄랄랄랄랄랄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때문에 볼 거슬리셨죠?
추워.
랄랄랄랄랄랄랄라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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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머리 없는 거 봐. 어쩐지. 이렇게 느낀 거.
뭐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뿅.